안녕하세요. 재준승하예요. 아이들과 요리 수업을 하기 위해 아이키친이란 곳을 방문할 거예요. 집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라 우리는 하원 후에 걸어갈 거예요. 아이키친 도청점이 있는 신성프라자는 지하 이 층까지 주차장이에요. 바로 뒤에 공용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가 어렵진 않아요.
아, 이, 칠, 칠, 모, 어, 모, 어. 아이키친 모, 모.
예약할 땐 매주 달라지는 쿠킹 클래스 주제를 인스타를 통해 월 단위로 확인할 수 있어요. 매주 주제가 다르니 아이와 함께 선택해서 예약하면 아이와 좀 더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어요. 수업을 통해 만든 케이크나 쿠키는 선물로 주기에도 딱이겠죠? 아이키친은 전 지점이 동일하게 일 회에 이만 오천 원이고 오 회권은 십일만 원이에요. 유효기간은 오 개월이에요. 아이가 잘 하고 있는지 들여다볼 수도 있고 기다리는 동안 다양한 종류의 커피와 차, 음료를 마시며 잠깐의 여유도 가질 수 있어요. 깔끔하면서도 아기자기한 인테리어가 인상적이었어요. 집에서 아이들과 요리하려면 재료 준비부터 요리 후 뒤처리까지 번거로운데 이렇게 준비해 주시니 편하고 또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 직접 만든 음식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아이들 편식 해소에도 도움이 되네요.
자,
뭐야? 이거 누가 만들었어?
대준이가 또 너다.
아, 보여줘봐.
대준이가 대준이가 택시였어.
이거 뭐야?
이거 이 피자 아니야, 이 피자 아니야, 이거 맞아. 이거야. 짜잔, 대준이 것도 있어.
야, 재순이 피자.
수업 외에도 단체 주문, 포장, 배달 예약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세요.
재준이 피자.
대준이다.
우와, 잘 만들었다.
대준이 피자였습니다.
재준이 이거 다 잘랐어?
응.
진짜 잘했네.
대준이 형아도.
재준이 형아도?
엄마, 여기는 아이 진짜 많아. 여기.
어, 어디서 앉으려고?
어, 나 투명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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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명색.
재준아, 피자 만들기 어땠어?
오늘 피자 만들기 체험을 해봤는데요. 그쪽에서 쓸 재료가 반죽도 있고, 음, 또 햄도 있고, 소세지도 있고, 치즈도 있고, 진짜 많았어요. 버섯도 있었어요. 다음에 또 올 거예요.
얘들이 지금 이거에 빠져가지고 그림 그리는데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달라 그러고 <laughs> 어린이집에서 선생님한테도 맨날 그 얘기 한대.
아, 귀여워.
알림장에 그림 그려서 와.
맞아.
보여줄까? 재준이한테 그려달라 그래서.
봐. 어, outro 이걸로 하면 되겠다.
<laughs>
근데 아직 여기 봐. 이게 필통 알림장을 매일 챙겨요.
이건 알아보기 더라고. 근데 알아보신 게 대단하다.
아니, 선생님이 거꾸로 읽어주세요.
아,
여기 신볼티와 종이 가방.
검정색.
검정색 가져와요.
귀여워. 이거 누구 거야?
제, 재준이 거. 여기 봐. 구독 많아지라고 그렸대요. 재준승하 요트 이야기 다음 편 궁금해요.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해줘. 이것도 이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.
알림장 많아서.
너무 웃기지?
귀여워.
너무 웃겨.
아, 근데 유치원도 알림장을 쓰는구나, 요즘은. 대박이다.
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